뭐가 이지
안녕하세요. 일요일입니다. 저희는 중부마트를 가고 있어요. <laughs> 중부마트 가가지고 이제 올해 심을 농작물들 <laughs> 오늘 내가 부담스럽게 한 명, 두 명, 세 명이 아무튼 중부마켓 가가지고 모종을 사오고 장도 보고 이왕 나간 김에 외식도 할 생각입니다.
뭐가 엄마 외식!
외식! 그래서 어쨌든 중부마켓을 가보도록 할게요.
외식! 엄마도 더워?
왔습니다. 그럼 나도 덥지. 오늘 진짜 완전 한여름이다, 그지? 가자.
어, 나도 동영상에 찍어줘.
너도 찍어줘? <laughs> 오세요. 조심히 와. 손잡자, 손잡자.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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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올라가봐. 더워요?
네.
진짜 많다. 깻잎 너무 귀엽다.
아,
토마토, 고추인가 보다. 이렇게 모종 샀어요. 이제 얼른 외식하러 갑니다. 뭐야? 엄마 손.
근데
안녕하세요.
왜 사람이 한 명도 없지?
우리가 일찍 네, 네 명이요. 우리가 일찍 왔거든. 아무데나 앉으래. 그거는 식초.
이건 매운 거래? 이거 후추?
짬뽕 하나는 면 따로 주시겠어요? 네, 네, 네. 면이 없어도.
코코가 돼가지?
면이 없어도 엄청 푸짐하죠. 면 있는 거.
엄마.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어, 먹어, 먹어.
맛있지?
응.
어때?
응, 괜찮아.
<laughs> 많이 먹어.
아, 짜장면 나와서 사진 안 찍었네.
나는 어떻게 찍어줄 거야?
맛있다. 너 찍어줄게.
먹어, 맛있게 먹어. 여기 더 있으니까 더 먹어.
응.
맛있어? 응, 많이 먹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많이 먹어?
여기 너무 맛있는 것 같다. 내일도 여기 오면 안 돼?
내일도 와?
응.
로스입니다. 저희는 토마토 5종을 사러 왔어요. 비가 와가지고. 우와, 가자. 우와, 꽃 엄청 많다. 모종, 모종, 모종. 모종이 어딨어?
근데 여기 있으니까 저기
가보자.
여기 있다. 우리 허브도 사야 되고. 일단 바질 하나 살게. 바질 너무 귀여워. 와, 엄청 잎이 벌써 튼튼해. 바질.
네, 두 개, 세 개씩 들어있어.
이거 하나 뽑아줘. 우리 이거 사자. Super sweet.
두 개나 있어.
진짜?
두 개 필요 없잖아.
응.
이거 사줄까?
어. 두 개.
두 개는 필요 없어.
우리 이거 작은 거는 요거. 우리 올해는 요거 사보자.
응.
베러보이 어때?
그래, 좋아.
좋아, 좋아. 하나 골라주세요.
베러보이 어떤 놈으로 고를까? 이것도 베러보인가? 배터리가 없어. 어때?
오, 좋아요. 맞지?
베러보이.
응, 좋아요.
응. 베러보이. 딴 사람이 안 꽂아놨으면.
이렇게 사자. <laughs> 좋아, 이렇게.
그 다음 우리 그거 사야 돼.
아, 우리 그게 없네. 허브? 페퍼민트?
페퍼민트가 없어.
Spearmint.
나오네?
어? 아시? 그래. Cilantro. 가자, 집으로.
바람길이 봐야 돼.
<laughs> 짠! 짠짠짠짠짠. 아니, 제가 밤에 하는 일이 한 세 가지가 있어요. 자기 전에 하는 일이, 꼭 하는 일이. 아마존에서 keto 제품을 검색하는 거랑 미술용품을 검색하거나 이제 다음날 뭐 할까 구글에서 검색을 하거나 보통 자기 전에 하거든요. 근데 우연찮게 이거를 발견한 거예요. 이거 샘표 no soy sauce 완두간장이라는 거더라고요. 근데 그 광고에 keto friendly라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너무 궁금해서 일단 아마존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아마존에 샘표가 간장이 있다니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냥 그 간장 정도는 일반 간장을 쓰고 있거든요. 예전에는 완전 keto용 간장을 썼는데 가격도 솔직히 무시할 게 못 되고 제 생각에 그 정도 탄수는 먹어도 되지 않을까 막 이런 합리화를 하면서 일반 간장을 먹었는데, 아니 샘표에서 keto friendly 간장이 있다니. 짠! 이렇게 생겼네요. 샘표 soy sauce. 이렇게. 제가 지금 먹는 거랑 좀 비교를 해볼게요. 잠시만요. 제가 지금 먹는 거는 이거거든요. 이것도 샘표. 이것도 막 엄청 높지가 않아요, 확실히. Ingredient를 좀 보면 어떤가 비교를 해보자. 확실히 이 간장이 엄청 깔끔하네요, ingredient가. 이거는
정제수, 탈지대두, 천일염, 소매, 기타 가당, 효모 추출 분말, 효소 처리 스테비아, 감초 추출물, 주정, paraoxine, 향신 에틸.
들어있고, 이거는 진짜 심플해요.
Water, P, salt, vinegar, alcohol, P, protein.
이게 다예요.
이게 엄청 깔끔하네요, 내용이. 어쨌든 한번 요거를 사봤어요. 맛이 어떨지는 아직 요리를 해보지 않고 지금 막 뜯은 거라서 한번 요걸로 조만간 요리를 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로우스 갔다가 잠깐 코스트코를 갔다 왔거든요. 코스트코 가서 고기를 사가지고 오는데 짠! 요 과자를 발견했어요. 요 과자. 돼지 껍데기인데 여기에 seasoning 돼 있는 건가 봐요. 이거 먹어보고 싶어서 사왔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어떤 거든 먹는 거는 개인 취향이라고 느낀 게 얼마 전에 지인분하고 이 돼지 껍데기 과자에 대해서 수다를 떨었는데 그분은 정말 먹으면 입맛이 너무 떨어진다는 거예요. 너무 그냥 느끼하고 바삭거리긴 하는데 느글거리고. 근데 저는 되게 맛있게 잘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 새로운 맛이 있어가지고 요걸 한번 사왔는데 칠리 라임. 이거는 여기 써있듯이 짠! Total carb 1g입니다. 14g 먹었을 때 1g이에요. 그러면 14g이 얼마인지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 와! 너무 조그마긴 하다. 요게 지금 15g이에요. 요렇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좀 작긴 한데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바삭하긴 너무 바삭해서. 어우, 셔! 어우, 라임 향이. 딱 맥주 안주다. 엄청 신맛이 강하네요. 그 라임 향이 엄청 셔요, 엄청. 막 너무 셔가지고 보조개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네. 냄새는 칠리 냄새만 나는데 막상 먹으면 끝에 엄청 신맛이 납니다. 이것도 약간 아우 셔! 아우, 저는 신 걸 잘 못 먹어서. 이거는 유난히 시즈닝이 좀 많이 묻어 있었잖아요. 요건 좀 적고 요런 거는 좀 먹을만한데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시즈닝 진짜 많이 묻은 거. 이런 건 좀 힘드네요, 먹기가.
저는 신맛을 잘 못 먹어서 어셔 못 먹을 것 같아. 어쨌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어셔, 너무 시다. 못 먹겠다, 못 먹겠다.